할렐루야, 주님의 평강이 여러분 모두에게 함께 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십이월 십사일 화요일 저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사사기서 이십일 장 십삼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사사기서 이십일 장 십삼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 말씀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온 회중이 림몬 바위에 있는 베냐민 자손에게 사람을 보내어 평화를 공포하게 하였더니 그때에 베냐민이 돌아온지라. 이에 이스라엘 사람이 야베스 길르앗 여자들 중에서 살려둔 여자들을 그들에게 주었으나 아직도 부족하므로 백성들이 베냐민을 위하여 뉘우쳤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지파들 중에 한 지파가 빠지게 하셨음이었더라. 회중의 장로들이 이르되 베냐민의 여인이 다 멸절되었으니 이제 그 남은 자들에게 어떻게 하여야 아내를 얻게 할까 하고, 또 이르되 베냐민 중 도망하여 살아남은 자에게 마땅히 기업이 있어야 하리니 그리하면 이스라엘 중에 한 지파가 사라짐이 없으리라. 그러나 우리가 우리의 딸을 그들의 아내로 주지 못하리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맹세하여 이르기를 딸을 베냐민에게 아내로 주는 자는 저주를 받으리라 하였음이로다 하니라. 또 이르되 보라, 베델 북쪽 르보나 남쪽 베델에서 세겜으로 올라가는 큰 길 동쪽 실로에 매년 여호와의 명절이 있도다 하고, 베냐민 자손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가서 포도원에 숨어 보다가 실로의 여자들이 춤을 추러 나오거든 너희는 포도원에서 나와서 실로의 딸 중에서 각각 하나를 붙들어 가지고 자기의 아내로 삼아 베냐민 땅으로 돌아가라. 만일 그의 아버지나 형제가 와서 우리에게 시비하면 우리가 그에게 말하기를 청하건대 너희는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그들을 우리에게 줄지니라. 이는 우리가 전쟁할 때에 각 사람을 위하여 그의 아내를 얻어주지 못하였고 너희가 자의로 그들에게 준 것이 아니니 너희에게 죄가 없을 것임이니라 하겠노라 하매, 베냐민 자손이 그같이 행하여 춤추는 여자들 중에서 자기들의 숫자대로 붙들어 아내로 삼아 자기 기업에 돌아가서 성읍들을 건축하고 거기에 거주하였더라.
그때에 이스라엘 자손이 그곳에서 각기 자기의 지파, 자기의 가족에게로 돌아갔으니 곧 각기 그곳에서 나와서 자기의 기업으로 돌아갔더라. 그때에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사람이 각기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아멘. 오늘 본문은 사사기의 제일 마지막 부분인데요. 오늘 본문을 좀 더 정확히 이해하시기 위해서 전에 있었던 이야기들을 간략하게 설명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레위인의 첩이 베냐민 지파 땅인 기브아에서 불량배들에게 밤새 겁탈을 당합니다. 아, 그리고 그 첩이 죽게 되죠. 그리고 그 레위인이 그 죽은 첩의 시체를 열두 조각으로 나눈 후에 이스라엘 각 지파로 보내면서 베냐민 지파에서 일어난 일을 고발합니다. 이 일로 인해서 이스라엘의 지파들이 미스바에 모이게 되고 거기서 베냐민 지파를 찾아가 이 첩을 겁탈한 불량배들을 내놓으라고 요구합니다. 그런데 베냐민 지파는 이스라엘 연합지파가 숫자적으로 또 군사적으로도 훨씬 더 많음에도 불구하고 또 그들의 요구가 정당한데도 불구하고 그들의 요구를 들어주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들과의 전쟁을 선택하게 됩니다. 처음 두 전투는 베냐민 지파가 승리하였습니다. 그런데 세 번째 전투에서는 이스라엘 연합군에게 그들은 크게 패하게 됩니다. 광야로 도망친 베냐민 남자 육백 명을 제외하고는 모든 베냐민 사람들은 죽게 되죠. 거의 멸절을 당하게 됐는데요. 전투를 마치고 이스라엘 연합지파들은 다시 미스바에 모이게 됩니다. 거기에서 그들은 맹세를 하게 되는데 남아있는 베냐민 지파 남자들과 자신들의 딸들을 절대로 결혼시키지 않겠노라는 맹세입니다. 이 맹세는 굉장히 감정적이고 즉흥적인 맹세였습니다. 이 맹세의 목적은 베냐민 지파를 완전히 없애버리겠다, 후손을 낳지 못하게 하겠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얼마 안 가서 이들은 자신들이 한 맹세가 얼마나 어리석었는지를 뉘우치고 또 후회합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이 시작이 되는데요. 지금까지 전개되는 이야기를 보면 굉장히 폭력적이고 황당하고 또 엽기적인 그런 내용의 이야기들이 계속해서 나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역시도 지금까지 나온 이야기들에 못지않을 만큼 폭력적이고 황당하고 엽기적인 내용의 이야기입니다. 먼저 이스라엘 연합지파들은 베냐민 자손에게 사람을 보내서 평화를 선포하게 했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사람들은 육백 명의 베냐민 사람들에게 야베스 길르앗에서 잡아온 처녀들을 그들에게 주었습니다. 아, 그런데 야베스 길르앗 성읍에서 데려온 처녀들이 사백 명이었습니다. 그런데 베냐민 사람들은 육백 명이었죠. 이백 명의 처녀가 부족한 것입니다. 이 모자란 처녀의 숫자를 채우려면 자신들의 지파에서 처녀들을 이백 명 뽑아서 주게 되면 될 텐데, 얼마 전 미스바에서 자기들끼리 베냐민 지파에게 절대로 딸을 주지 말자는 맹세를 했었기 때문에 그렇게는 할 수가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들이 한 맹세가 잘못된 것을 안다면 그들은 우선 맹세한 것을 어, 철회하면 됩니다. 어, 하나님께도 회개하고 어, 고치면 되는데 그들은 일단 자기들이 한 맹세는 어, 지키려고 합니다. 그래서 부족한 이백 명의 처녀를 어떻게 채울 수 있을까 그들은 함께 모여서 고민합니다. 그들이 고민하면서 회의를 한 결과 그들이 생각해낸 방법은 바로 여인들을 납치하는 것이었습니다. 실로에서 매년 여호와의 명절이 있어서 그날에 실로의 여인들이 밖으로 나와 춤을 추는 전통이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장로들은 이 베냐민 자손들에게 이 포도원에 숨어 있다가 실로의 여자들이 춤추러 나오면 포도원에서 나와 실로의 딸 중에서 각각 그 아내로 붙들어서 베냐민 땅으로 돌아가라고 했습니다. 아주 자세하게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야기해 줍니다. 그리고 만약에라도 납치하다 걸려서 그 처녀들의 아버지나 형제가 와서 따지게 되면 그때는 장로들이 적극적으로 변호해 줄 것도 약속했습니다. 처녀들이 납치당한 것이면 자기들이 했던 맹세를 어긴 것은 아니게 되기 때문에 큰 문제가 없다고 생각한 것이죠. 리더들이 모여서 고민을 하면서 회의를 한 결과 나온 해답이 정말 어이가 없는 그런 방법이었습니다.
출애굽기 이십일 장 십육 절에 분명히 납치하는 자는 반드시 죽이라고 하나님께서 명령하셨는데 리더가 되는 사람들이 모여서 이런 죄를 짓도록 가리킵니다. 아주 자세하게 어떻게 해야 되는지, 납치를 하다가 걸려도 자기들이 변호하니까 괜찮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결과적으로 이 베냐민 남자들은 이 장로들의 말을 듣고 실행합니다. 이십삼 절에 베냐민 자손이 그같이 행하여 춤추는 여자들 중에서 자기들의 숫자대로 붙들어 아내로 삼아 자기 기업에 돌아가서 성읍들을 건축하고 거기에 거주하였더라. 오늘의 본문 역시 다분히 폭력적이고 황당하고 엽기적인 내용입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사사기에서 계속해서 반복되는 말씀인데요. 이십오 절 말씀에 그때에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사람이 각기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그들에게 왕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마땅히 하나님께서 그들의 왕이 되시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따라 살아야 하는데, 하나님의 통치 안에서 그들이 살아야 하는데 그렇지 못하고 자기가 왕이 돼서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했습니다. 그 결과 그들의 삶은 망가지게 된 것이죠. 죄가 어떤 것인지도 모르고 자기가 하고 있는 것이 옳은 것인지 틀린 것인지도 모르고 영적으로 도덕적으로 완전히 타락한 이스라엘 모습을 우리는 이 사사기서에서 볼 수 있었습니다. 우리의 삶도 그렇습니다. 왕이 없을 때 왕이신 하나님을 우리가 섬기고 그분의 통치를 받으며 살아가지 않으면 우리도 어쩔 수 없이 타락할 수밖에 없습니다. 열심히 살고 나름 제대로 살려고 고민하고 노력해 봐도 하나님께서 우리의 왕이 되시지 않는다면 우리의 삶도 사사기에 나온 이스라엘의 모습과 전혀 다르지 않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왕 되신 주님을 모시고 그분의 통치 안에서 주님이 원하시는 선택을 하고 주님이 원하시는 길을 갈 수 있기를, 그래서 하나님 안에서 참 기쁨과 평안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하루를 주시고 주님의 말씀을 저희 삶에 허락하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을 떠난 이스라엘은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 영적으로 타락했습니다. 그들이 잘해보려고 고민하고 노력하지만 결국 그것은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아닌 또 다른 문제, 더 큰 문제들을 생산할 뿐이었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은 저희의 왕 되십니다. 주님을 왕으로 모시고 주님을 섬기고 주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할 수 있는 저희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저희 뜻과 저희 생각을 겸손히 내려놓고 오직 주님의 뜻이 저희 안에 이루어지기를 기대하고 소망하면서 주님의 통치를 받으며 하루하루 살 수 있는 저희 모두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